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태원 토이하우스에 갑니다. 토이스토리 사 개봉에 맞춰 오픈한 토이스토리 카페를 자세히 담아왔어요. 주소는 이태원동 이구삼 다시 십, 녹사평역 이 번 출구에서 언덕을 올라오면 됩니다. 우디가 저렇게 있어요. 저는 오픈 첫날 퇴근하고 달려갔습니다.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요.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입구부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. 곳곳에 직접 그린 그림들이 있습니다. 토이스토리 감성을 역대급으로 잘 살린 것 같아요. 입구에서만 몇 분째 서성이고 있습니다. 반갑다고 인사해주는 알린 삼둥이들. 그리고 날개 펴고 날아가는 버즈도 있어요. 토이스토리 사의 중요 인물들입니다. 한국에 디즈니랜드가 없는 대신 이 카페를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 같아요. 제가 알린만큼 좋아하는 포테이토 부부입니다. 영화 속 모습과 싱크로 백 퍼센트의 피규어들이에요. 토이하우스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있고 굿즈는 일 층에서만 판매합니다. 입구부터 내부까지 곳곳에 직접 그린 그림들이 너무 귀여워요. 디테일이 매우 훌륭한 피규어들도 있습니다. 너무 잘생겼어요. 눈이 매우 큰 버즈 피규어도 있고요. 디테일이 아주 좋죠? 벽에 붙어있는 포스터들도 모두 판매하고 있습니다. 토이스토리 사의 모든 캐릭터들이 들어있는 랜덤 피규어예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다양한 디자인의 미니 지갑들도 있고요. 디스플레이가 토이스토리 덕후들 감성을 매우 충족시킵니다. 게임하는 렉스와 햄이에요.
그리기 세트는 구천구백 원입니다. 우디, 버즈, 알린 세 가지가 있어요. 너무 눈으로만 보시는데요. 똥손 주제에 그림 그리기 세트를 탐내고 있습니다. 요 엽서도 따로 판매하는 제품이에요. 시네샵에서 판매하는 제품과 동일한 피규어입니다. 작은 사이즈 삼만 원, 큰 사이즈 칠만 오천 원이에요. 바카라 토미 제품이고요. 디즈니 스토어 제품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직접 그린 느낌이라 벽에 붙여놓으면 앤디 감성 충만해질 것 같습니다. 디즈니 스토어보다 다양한 것 같아요. 알린 뽑는 기계도 있었습니다. 키디랜드에서 팔았었는데 사올걸. 역시 알린은 떼거지로 있어야 제맛이에요. 일 층의 한쪽 벽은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. 큰 사이즈, 작은 사이즈 다양한 인형이 있습니다. 가짓수로 따지면 우주 공간이 좀 더 제품이 많을 것 같아요. 인형들 가격이 써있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. 알린들 표정 다 다른 것 좀 보세요. 저의 토이스토리 최애들입니다. 라쏘 인형은 꼭 딸기향 나는 것으로 사셔야 돼요. 저는 부자가 되면 이렇게 같은 인형을 잔뜩 쌓아놓고 살 겁니다. 제법 탐났던 버즈 거대 쿠션이에요. 귀엽게 잘 나온 알린 인형들. 이곳이 포토존인데요. 알린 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알린들 눈알하고 표정 다른 것 좀 보세요. 안 귀여운 데가 없는 우리 알린. 이쪽에는 알린 삼둥이와 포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아직 포키에게 입덕하지 않았는데 이 피규어는 사고 싶더라고요. 인형 피규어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이 컵들은 유월 말에 입고된대요. 만 이천 원짜리 알린 컵 세트입니다. 아직 입덕하지 않은 더키와 버니 인형이에요.
역시 세트로 모여있어서 더 귀여운 피규어들. 요거는 약간 옛날 러브짱 느낌이 나는 건데요. 토이스토리 캐릭터 소개랑 메모 페이지가 있습니다. 스티커까지 함께 있는 페이퍼 굿즈 상품이에요. 이렇게 한 권 세트로 만 오천 원이네요. 정면에 있는 주방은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. 메뉴판도 이렇게나 귀엽습니다. 가격은 비싸죠? 브라우니 세트를 주문하면 이렇게. 근데 저는 늦게 가서 마감이 되어버렸습니다. 일 층 반대쪽에 또 굿즈 판매 공간이 있는데요. 새로 나온 메타코레 제품도 있습니다. 하나에 만 천 원이네요. 종이 배경까지 귀여운 패치들. 귀엽고 저렴한 메모지들도 있고요. 다이소 시네샵 볼펜과는 또 다른 느낌의 볼펜입니다. 이쪽 코너는 모두 저렴하니까 부담없이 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장님, 이 가게 얼마인가요? 토이스토리 마트로 붙인 센스 좀 보세요. 이 가게에서 제일 귀여운 공간입니다. 알린 삼둥이 너무 귀엽죠? 요 아이들은 바로 옆 가챠 기계에서 뽑으실 수 있습니다. 만 이천 원 투자해서 네 개를 뽑았어요. 제 친구가 뽑았는데 아주 성공적으로 세 가지 캐릭터를 뽑았습니다. 일 층에서 이 층을 올려다보면 이렇게 버즈와 우디가 있고요. 일 층 구석에는 이런 포토스팟이 있습니다. 앤디네 집에 테라스가 있었다면 이런 느낌이었겠죠? 보니가 놀다가 두고 간 듯한 세팅입니다. 금손 어른이 아이들이 그린 그림 느낌으로 그린 그림이네요. 우디 발바닥 자국 좀 보세요. 이 층 올라가는 중입니다. 이 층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곳이에요. 오 층 집에 산다면 이렇게 꾸며야 합니다. 알린 포스터 너무 귀여워요. 카니발 분위기의 이 층 모습.
이렇게 구석구석 명대사들이 써 있습니다. 뽑기 내용 너무 잘 만드셨죠? 이렇게 토이스토리 사 클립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테라스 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알림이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요. 이제 옥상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. 그냥 삼 층 올라가는 계단 벽인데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. 토이하우스의 자랑 거대 우디 버즈입니다. 또 다른 한쪽에도 이렇게 포스터가 붙어 있어서 포토존으로 적합해요. 입구에 있던 포테이토 헤드 포스터가 또 있네요. 옥상 한켠에는 이렇게 빈티지 캠핑카가 꾸며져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빈티지 느낌이 낭낭하죠? 이렇게 앉아서 인증샷을 찍으면 됩니다. 저도 한 컷 찍었어요. 오늘은 이태원에 생긴 토이스토리 팝업 스토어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서 구매한 물건과 콜라보 제품 언박싱 영상도 조만간 올릴게요. 토이스토리 사 개봉하면 다같이 극장으로 가요. 버즈 아이템 총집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